유전질환에 좋은 식품용 항산화제. 균형 잡힌 영양가 있는 식단은 유전질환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중요합니다. 특정 식이 권장사항은 특정 유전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전 질환이 있는 경우 지원할 수 있는 건강한 식단에 대한 몇 가지 일반적인 음식입니다. 1. 과일과 채소. 과일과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및 섬유질이 풍부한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식단에 포함시키십시오. 다양한 영양소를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과일과 채소가 혼합된 다채로운 접시를 목표로 하십시오. A. 통곡물. 통곡물 식품으로는 퀴노아, 현미, 귀리, 통밀, 빵, 통곡물 시리얼과 같은 통곡물을 선택하십시오. 필수 영양소와 섬유질을 제공하고 건강한 식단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3. 저지방 단백질. 저지방 단백질 식품에는 껍질을 벗기지 않은 가금류, 생선, 콩류, 두부, 템페 및 저지방 유제품과 같은 저지방 단백질 공급원을 선택하십시오. 단백질은 신체 조직의 성장, 복구 및 유지에 중요합니다. 4. 지방. 건강한 지방류 식품에는 아보카도, 견과류, 아몬드, 호두, 씨앗, 아마씨, 치아씨드, 지방이 많은 생선, 연어, 고등어과 같은 건강한 지방 공급원을 식단에 포함시키십시오. 이들은 심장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지원하는 오메가3 지방산 및 기타 유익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5. 칼슘이 풍부한 식품. 칼슘이 풍부한 식품으로 유전 질환이 뼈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식단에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포함시키십시오. 좋은 공급원에는 저지방 유제품, 강화 식물성 우유 대체품, 잎이 많은 녹색 채소 케일, 시금치, 칼슘 세트 두부가 포함됩니다. 6. 적절한 수분 공급. 적절한 수분 공급으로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 종일 물을 충분히 마신다. 물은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이며 적절한 신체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가공식품 및 첨가당 제한식품. 가공식품 및 첨가당 제한식품으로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단 스낵 및 단 음료의 소비를 최소화하십시오. 이러한 품목은 건강에 해로운 지방, 첨가당 및 나트륨이 많이 함유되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8. 맞춤형 영양. 맞춤형 영양으로 귀하의 특정 유전 질환 및 개인의 필요에 따라 개인화된 식단 권장 사항을 제공할 수 있는 의료 전문가 또는 등록된 영양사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식이 관리에 대한 개인화된 조언과 지침을 위해 특정 상태를 전문으로 하는 의료 전문가 또는 공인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